어우, 잘 잤다. 오늘은 뭐 할 거 없나? 어? 뭐가 와있네? 누구한테 왔지? 급한 일이 생겼네. 당장 내 집으로 와주면 고맙겠네. 존장. 존장이 나한테 메시지를 썼다고? 이거는 여기 오고 처음 있는 일인데 한번 가봐야겠다. 존장의 집이 여기네. 안녕하세요. 어젯밤 마을에 있는 정말 귀한 키링 하나를 마왕에게 도둑 맞았다네. 마왕을 처치하고 키링을 되찾아 와주겠나? 그 뭐 키링 하나인데 마왕을 처치하라고? 싫은데요? 아, 아니 그 싫다고 할 수도 있지. 그냥 사람을 죽여버리면 어떡해요? 예, 뭐 키링인가 뭔가 그거 해볼게요. 네. 하하, 당연히 그렇게 나와야지. 고맙네. 오른쪽에 있는 퀘스트를 확인하고 검과 방패를 가져가게나. 퀘스트요? 마왕만 처치하면 되는 거 아닌가? 퀘스트 1번 슬라임 처치, 2번 스켈레톤 처치, 3번 좀벌레 처치, 마지막으로 마왕 처치. 네, 뭐 별로 어려운 건 아니. 오, 검이랑 방패. 야, 방패를 왜 이렇게 많이 주신대? 검은 또 완전 S급 검을 주셨네. 오케이, 갔다 오겠습니다. 슬라임 여기 있네. 슬라임 별거 없지. 나에게는 짱짱 센 운터 검이 있다고. 됐다. 다 잡았나? 이제 없네. 근데 왜 이렇게 슬라임볼이 많지? 잠깐만. 아니 뭐야 이 더러운 건. 저기요, 슬라임 잡은 내 코딱지가 나오잖아요. 이러려고 나 시켰네. 들어오니까. 여튼 다음으로 잡을 게 스켈레톤이었나? 저기 있네. 뭐 저거 한 마리를 왜 못 잡은 거지? 이럴 땐 뭐 내가 한 방에 나서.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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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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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이러니까 못 잡지. 어? 야, 이런 거를 그냥 방패랑 검만 주고 나한테 시킨다고? 맞아 이거? 방패가 많은 이유가 있었구만. 이거 그러면은 살살 접근을 해보자고. 저기 있는 나무를 이용하는 거야. 그렇지. 이러면 안 맞지. 쟤를 방패로 막으면서 잡을 수 있을까 내가? 자, 막으면서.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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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안 막혀? 왜 안 막혀? 왜 안 막? 아니 저기요, 중국산 방패를 주셨네 지금. 이게 왜 안 막혀? 어? 좀 다른 방법을 생각해내야겠어. 벽을 만들면서 앞으로 진격을 하는 거야. 살짝 살짝씩 막으면서. 자, 여기에 하나. 자, 잠만. 이거 이렇게 됐다. 그게 좋아. 나머지 이렇게. 오케이, 앞까지 왔다. 넌 뒤졌다. 때려지나? 오케이, 이리와. 넌 큰일 났다 이제. 됐다. 뭐가 나온 거지? 길어진 운터의 막대기? 왜 길어졌지? 여튼 스켈레톤 잡았고 이제 저기서 좀벌레 잡으면 되는 건가? 뭐야, 나와있네? 안녕? 아! 왜 얜 또 왜 이렇게 아픈데? 오케이, 좋았어. 뭐지 이거? 운터 강화석? 이걸 어디다 써? 이렇게 세 마리 다 잡았고 이제 마왕은 어디인지 알 것 같다. 야. 이제 마왕을 잡으면 되는 건가? 나 여기 살고 있으면서 마왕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잠깐만.
저게 뭐지? 일단 한번 때려볼까? 뭔가 흠집도 안 날 것 같긴 한데. 야, 일단 도전. 야, 왜 이렇게 빨라? 너무 무섭잖아 이거. 아! 잠깐만. 개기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자, 일단 때려. 오, 잠깐만. 나 뭐로 빠졌어. 아! 야, 방패가 바로 부서지잖아. 이거를 어떻게 잡지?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어. 이걸 좋아하시나 설마? 이거 가지실래요? 아닌데? 그러면은 막대기 어떠세요? 아, 막대기도 안 좋아하시잖아. 이거는 어때요? 오! 마왕. 나에게 0.00 1 데미지를 주다니 대단하군. 참고로 아쉽지만 너가 찾는 키링은 다른 마왕에게 있다? 나는 그러고 줘도 안 가. 아니, 마왕님한테 키링이 없어요? 그러면 누구한테 있지? 아니, 또 찾아가기 싫은데? 이거 그냥 똑같은 거를 구매를 해야겠구만. 어차피 촌장은 내가 저걸 잡았다고 얘기만 하면은 모를 거야. 좋아, 연구소. 키링이 얼마 정도 하려나? 이렇게 이렇게 하고 됐다. 구매. 오, 왔다. 오, 이게 운터 키링이구만. 좋았어. 이걸 이제 촌장한테 다시 갖다 주자. 촌장님 가져왔어요. 이거 맞죠? 그래, 이게 내가 찾던 거라네. 정말 고맙네. 보상 EXP 3. 10원? 아, 촌장님 그거 아닌 것 같은데. 그 보상이 너무 적은 것 같은데. 예, 뒤졌어요 님은.
이번에 새로운 운터 키링. 뭐 그냥 귀엽게 생겼고요. 운터 놔줘라는데 절대 안 놔줄 거고요. 앞뒷면 다 되어 있어요.